네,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순서는 봉주르와 클레멘트와 함께 더바코 시가를 먼저 태우면서 간단한 리뷰를 시작을 할 거예요. 항상 시가를 빨리 물어야 자연스러워지니까 <laughs> 네, 네, 이런 부분을 먼저 가겠습니다.
아, 그쵸. 네.
더바코 시가 두 종류인데, 어, 네, 저,
클레멘트는 어떤 거를 더?
Wow. With, with those cool labels, it's really difficult to choose. <laughs> But I'm gonna go for the smaller one.
아, 오케이.
좋아. 네. 오늘 봉주르는 뭘로 할까요?
어, 저는 그러면은 긴 걸로 가겠습니다.
그럼 저도 네, 긴 걸 한번 가볼까요?
오디 라인으로 갈게요. 첫 번째 느낌은 어때요?
First impression, obviously the label again, you know, it's very unique. <laughs> So that the label says, stop thinking, start smoking. I like that.
아, 감사합니다.
Yeah. <laughs> So yeah, very, very unique style. Uh, dark wrapper. It's Nicaraguan, isn't it?
야,
Yeah, okay.
참 안타깝게도 저도 사실은 굉장히 이, 이 더바코 시가에 대해서 무겁게 처음에 느꼈는데 봉주르는 하도 피다 보니까 이제는 언제 펴도 그냥 가볍게 느껴지는 게 조금 이제 무...
<laughs> 저는 어, 항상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첫 모금이 좀 부드러워요. 이거에 대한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잖아. 이 시가에 대한. 근데 이제 그거를 기대하고 편, 피면 이제 항상 아, 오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항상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좀 가져가는 편인 것 같아요.
So here you have different type of leaves from different countries, isn't it?
정보에서 저희가 공개한 것처럼 사실 다 같은 제원으로 알고 있지만 필러의 일부분이 니카라과 그 에스텔리의 콘데가 쪽이랑 할라파 쪽이랑 약간 구분이 돼 있어요. 사실 이 에스티에스에스와 오디가.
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마두로 베이스.
Right.
어때요? 그 중간까지 폈을 때의 어떤 액션?
Construction is, is great. Yeah.
음.
It's smoking well. Mm, that's very good.
너무 강하지 않아요? 괜찮아요?
Strength, I think it's, it's okay for now. Not too, not too strong actually.
아, 다행이네요.
Yeah. Maybe, uh, later towards the end it's gonna get a kick.
음.
<laughs> I enjoy full body cigar, full strength cigar, so it's, it's good for me.
아, 야.
Yeah.
아,
마지막으로 갈수록 느낌이 어떤지 마지막으로 이제.
마지막으로 안 가고 있는데?
아, 아니 나는 마지막으로 하고 있다.
<laughs>
Are you smoking slow because of me?
아,
아, 확실히 아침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누구랑 피냐가 항상 중요했던 것처럼, 아, 저 오늘 희한하게 이 시가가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네요, 진짜로.
그리고 우리가 이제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놓고 계속 이제 피어가면서 시간이 흐르잖아요. 얘도 이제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확실히 조금 조금씩 더 달라지는 맛이 느껴져요.
네. 이게 지금 더바코 시가가 만들어진 지 일 년이 됐어요, 벌써. 따로 보관하는 거랑 확실히 느낌이 aging 됐다는 느낌이 나는 게, 좀 aging이 사실 저번 시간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질 수가 있을까?
음.
약간 그런 생각이 또 들 때도 있어요. 재밌어요. 그래서 시가는 참 처음 쉬는, 피는 시가도 맛있지만 가져오자마자 갖고 있다가 또 피는 시가도 좀 안타깝게도 더바코 시가가 너무 아직 많아요. <laughs> 이거는 내년에도 필 수 있을지도 몰라요. <laughs>
Are you going to try to age some of the cigars?
언니 더바코 시가.
Yeah, yeah, yeah.
<laughs>
Nice. That's what's interesting as well with cigars, is to see how they change through the years, you know?
음.
So sometimes when, when I can buy a box, I try to keep it and I smoke one per year, you know, to
음. 아.
아,
see how the cigar change.
와.
Yeah.
예전에 그분 얘기도 들은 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박스에 들은 시가가 결국 다 균일한 품질일 수밖에 없대요. 그러니까 박스마다는 다를 수 있죠. 그러니까 그 박스가 이제 made한 사람이 딱 같으니까. 근데 딱 꺼냈을 때 너무 맛있으면 어, 그걸 묵혀놓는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어, 이 시간 나중에 펴야 돼. 이건 빨리 피면 안 돼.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 내년 이 시간에 클레멘테와 같은 시간을 또 같이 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.
오늘 클레멘테 분이 말을, 아이디어를 줬으니까 이 시간만큼은 내년에도 다른 시간도 같이 태울 건데 이 시간은 또 한번 같이 태우는 게.
나 좋은 아이디어 줬으니까. 아, 좋습니다.